안녕하세요. 방콕의 지유입니다. 여기는 지금 카오산이고요. 카오산에 있는 호스텔을 예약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뭐 먹고 가려고요. 이것 봐요. 양 엄청 많은데? 외국인한테 얼마 부를지 모르겠는데 내가 태국어로 칠십 바트인 거 확인했어. 써있는 거. 음, 지금 길거리라서 길거리 노천 식당이거든요. 그래서 해산물을 시키면 안 신선할까봐 조금 걱정했는데 엄청 신선해. 가격이 일단 너무 싸. 음, 맛집까진 아닌데 와, 이 정도의 이 가격이면 훌륭해. 팔십 바트라길래 제가 저기 칠십 바트라고 써있지 않냐고 그랬더니 태국 사람한테 받는 돈이래요. 그 돈은. 좀 어이없죠? 다시 안 갈 거예요. No no. 아까 저분이 저한테 자꾸 공을 사라 그래서 제가 공을 어떻게 사. <laughs> 여기에요. 사정이 있지 않는 한 웬만하면 여성 전용이 있는 호스텔을 가요. 근데 여기가 있더라고요.
You here. This one your room. Your bed, this one.
어, 오케이. 여기 하면 안 돼?
You like this one? <laughs> Okay, I, I will change it.
어, 똠얌 샐레. 예. 그리고 자농옌. 예. 예, 이게 seafood 똠얌 noodle. 예, 봐봐요. 생선 사이도 크게 들어있죠? 새우, 오징어. 제 기억으로 이거는 돈이 안 올랐어. 이거 예전에도 팔십 바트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놈옌이 올랐어요, 가격이. 제 기억으로 이게 삼십 바트였거든요. 근데 사십 바트가 되었어요. 똥꼬 아이스크림, 코코넛. 여기가 람보들이죠. 이런 뭐 라이브 바? 바 같은 데가 모여있는 곳. 어. 이런 거 되게 예쁘다.
여기 카오산 로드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이 분. 어? 유월 이십이일 내 생일. 카오산에, 어, 밤을 즐겨보려고 나가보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나갔다가 그냥 들어올 수도 있고 <laughs> 지금 이상하게 긴장돼. 그래서 배가 꼭꼭 쑤시고 아프고. 카오산 그러니까 유흥, 클럽 이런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태국의 클럽을 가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기웃거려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늦게까지는 위험하니까 안 있을 거고, 사실 어디가 유명한지도 몰라요. 그래서 지금 찾아봐, 그래서 지금 조금 찾아보고 나가려고 하는데, 지금 일곱 시 반. 네, 찾아보니까 클럽이 아홉 시부터고 뭐 열두 시쯤 돼야 사람들이 있대요. 근데 저는 열두 시 전에 돌아올 거거든요. 그래서 나는 클럽 오픈 시간에 갈 것 같은데. 예, 카오산. 어, 배고픈데 뭐 길거리 음식 안 팔아? 음, 맥도날드는 없, 맥도날드 있네? 나는 근데 그 카오산에 오면은 그 대만 냄새가 그 진동을 할 줄 알았어. 아직 뭐 그런 냄새는 잘 모르겠어. 여기선 힙합 나오네요. 난 힙합이 더 좋은데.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, 여기. 여기 너무 예쁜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? 아, 있구나, 안에는. 아니, 카오산 로드 왔으면 팟타이 먹어야 하잖아요. 길거리. 길거리 팟타이 사실 맛은 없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먹으려고 했는데 안 파네. 너무 배고프다. 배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. 팟타이, 에그, 치킨. 치킨은 싫고 새우도 별로. 그냥 기본 먹을게요. 나 조금 무서운 게 저 옥수수 구운 그 재가 자꾸 내 쪽으로 날라와요. 비싼 건 아니다. 양이 많아. 양은 많아. 너무 짜. 이 새우 넣어서 짠 거 아닌 것 같아. 그냥 면만 먹어볼게. 어우, 짜. 아무튼 너무 짜. 옆에 서양 남자 진짜 개념 없다. 담배가 다 내 쪽으로 오는데 계속 서서 담배 피고.
Have a good night.
조금카. 저도 저거 먹을래요. No, no. No. <laughs> 아, no. <laughs> 난 정신사나운 거 싫어하니까 앉아서 먹고 갈 거야. 맛있어. 카오산 별거 안 해도 그냥 저녁에 돌아다니니까 재밌는데요? 지금 이거 먹으니까 배가 더 아파. 배가 콕콕 쑤셔. 다 먹었다. 난 이러다가 배가 아파서 돌아가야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지금 배가 좀 심각하게 아프기 시작해. 화장실 그런 배가 아니고 그냥 배가 콕콕 쑤셔. 와, 여기 제가 꼬따오 갈 때 탔던 버스 회사 추억이 생각나네. 아, 이놈 배 왜 아픈 거야? 배가 너무 콕콕 쑤셔. 태국에 와서 자극적인 음식이랑 매운 거 뭐 이런 거 먹으니까 위가 지금 안 좋아졌어. 더 클럽이라는 데를 가고 싶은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지도상은 이 근처인데? 내가 못 찾는 건가? 왜 안 써있어? 여기잖아. 바로 요 자리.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. 이거야? 이거 아니잖아. 아니, 클럽을 못 찾아서 못 가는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? 어디, 나, 딴 데 어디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? 여기가 춤출 수 있는 클럽이라고 그랬거든요? 어, excuse me. 어, where is the club? The club? The club. 어. Go? Go, 이렇게? 오케이, thank you. <laughs> 아, 뭐야, 지도가 다르구나. 뭐, 쭉 가다가 오른쪽이라는데? 뭐야, 잘 못 찾을 것 같은데? 여기네. 아직 안 열은 것 같은데? 저 아홉, 아홉 시가 아직 안 됐거든요? <laughs> 아직 안 연 것 같은데? 어, 사람 아무도 없어. 어, 아무도 없어. 어, what time open?
Seven, nine, nine, nine thirty.
Nine? Nine thirty.
Okay.
오케이. <laughs> 배가 너무 배가 너무 아파. 제가 원래 절대 밖에서 입은 옷으로 침대에 안 눕거든요. 근데 지금 배가 너무 아파. 배가 좀 나아지면 다시 나가려고 했거든요. 못 나가. 못 나가, 나. 아, 나 진짜 찐따 같아. 아, 이게 뭐 하는 거야. 밖에 나가서 처묵처묵만 하다 배만 더 아파가지고 돌아오고. 아, 죽겠네. 막상 나가니까 막 음악 소리 듣고 하니까 흥이 좀 올랐었거든요. 그래서 혼자 잘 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나 카오산에 왜 숙소 잡았니? 놀려고 잡은 건데. 저는 이렇게 누워있다가 씻고 잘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방콕의 지유였습니다.